평화로운 네일샵에 찾아온 여자.
저는 좀 복잡한 스타일을 하고 싶어요. 만족하기만 하면 비용은 상관없어요.
괜찮습니다. 제가 해드릴게요.
호구를 물 생각에 자기가 한다는 동료.
여보세요. 은행에서 빌린 돈 아직 안 갚았죠?
3억이잖아. 그걸 어떻게 바로 갚아? 딸아, 너가 5천만 원만 빌려와줘. 알겠지?
알겠어.
은행빚도 있는 사람이 네일이나 하러 오고 고객님 진행하려면 선불을 받아야 하는데 진행하시겠어요?
시작도 안 했는데 돈부터 내라고?
저희 가게 규칙이 그래요. 먼저 결제하고 네일 진행하는 거예요. 못 내겠으면 나가던지요.
그게 고객 대하는 태도가 맞나요?
죄송합니다. 제가 서비스 해드릴게요. 먼저 네일 해드리고 나중에 결제 받겠습니다.
갑자기 현주를 말리는데
저 사람 빚진 거 못 봤어?
가게에 들어오는 사람은 모두 고객님이야. 우리는 정성껏 서비스해야 해.
현주야, 내가 너랑 돈 벌려고 가게 차렸지. 봉사하려고 차린 줄 알아? 저 사람 돈 못 내면 너가 대신 내는 거야.
그래, 알겠어.
그렇게 네일이 끝나고
정말 마음에 드는데 비용은 계좌이체로 줄게.
또 오세요.
그리고 며칠 뒤
제 친구 데려왔는데 이쁘게 해주세요.
걱정 마세요. 스타일 골라 주시겠어요? 특별히 할인해드릴게요.
현주에게만 손님이 오자 질투하는 여자.
손 관리도 서비스로 해드릴게요.
총 20만 원입니다, 고객님.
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. 20% 할인해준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손 관리 비용은 3만 원 정도인데요.
고객님이 하신 건 고급 코스예요. 제가 가게 사장인데 저희 가게는 할인 행사 같은 거 안 해요.
무슨 이런 가게가 있어요?
빨리 20만 원 내세요.
결국 결제하는 손님.
내가 다시 오나 봐라.
또 오세요.
사기꾼 같으니라고.
안녕하세요, 고객님.
우리 회사 복지 계획 중인데 너네 가게 멤버십 카드 괜찮다고 추천했어.
진짜요? 정말 감사합니다.
일단 난 300장 정도 미리 결제할게.
300장은 너무 많아요.
괜찮습니다. 저희 가게 스타일도 다양하고 재료도 많아서 300장 충분합니다.
그러면 카드에 10만 원 정도 충전을.
아니, 80만 원은 충전해야지. 우리 가게 VIP 코스로 직원들한테 서비스하면 만족도가 높을 거예요.
아니, 그건 좀 너무.
괜찮아, 나도 좋은 서비스 받길 원해. 80만 원짜리로 준비해줘. 난 이만 가볼게.
그렇게 주영은 가버리는데
너는 손님이 돈 준다는데 왜 그렇게 걱정해?
80만 원짜리 멤버십은 가성비가 좋지 않아. 난 좀 더 괜찮은 걸로 추천하고 싶었다고.
어차피 그 회사가 돈 내는 거고 그걸 왜 네가 걱정하냐고. 그딴 식으로 장사해서 뭐가 남겠어? 내가 이러려고 니랑 같이 동업하는 줄 알아? 정확히 말하면 내가 차린 내 가게고 넌 내 밑에서 일하는 직원일 뿐이야. 주제 파악 좀 똑바로 해.
그게 할 말이야?
주제 파악하라고 했지. 불쌍한 거 챙겨줬더니 기어오르네?
그래, 그럼 너 혼자 해먹어라.
더 많은 영상을 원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